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바로 정면에 큰 대로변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대로변요, 청주의 중심 도로입니다. 사직대로와 가로수로, 현재 제가 있는 여기는 가로수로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복대사거리, 산업단지, 육거리 방면, 그러니까 시내 쪽 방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주 시내 중심가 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반대 이쪽 같은 경우는 신탄진 조치원 방면입니다. 그리고 시외버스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은 이 길을 따라서 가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 너머 쪽으로 약 차량으로 한 3분 정도 넘어가시면은 GLCT 생활권과 산업단지, 청주 산업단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주 산업단지가 현재 위치에서 3분 자동차로 혹은 5분 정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의 임대 수요도 청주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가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큰 대로변으로 안쪽으로 1분입니다. 약 도보 1분 정도만 걸어가시면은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상가주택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기 안쪽으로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제 시야에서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서 계속 연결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소개 매물 신축 상가주택 코너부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대지는 약 120평 정도 되고요. 연면적 222평 규모의 4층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 상가와 투베이스 3개 호실, 2층 투베이스와 원룸, 그리고 3층 투베이스와 원룸, 4층 투베이스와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 상가와 주인세대 포함 임대호실 총 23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너부 상가주택입니다. 북서 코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면은 외벽, 벽돌과 하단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주차 공간. 주차 공간이 여기하고요, 반대쪽으로 해서 총 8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상가고요. 자, 여기 상가 호실이고요. 상가 안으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상가 내부입니다. 아직 마무리 공사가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상가 전용 화장실 공간 같습니다. 자, 여기 이런 공간이 있고요. 네, 상가 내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다시 나가서요. 네. 건물 전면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좌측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출입구는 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 건물의 왼쪽입니다. 왼쪽 면이고요. 자, 건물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주차는 총 8대 주차 가능하고요. 출입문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1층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왼쪽에 계단 밑에 작은 창고 하나 있고요. 굳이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그 정면에 엘리베이터. 자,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여기 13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직 공사를 진행을 하고 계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입니다. 자, 2층과 3층은 구성이 동일한데요. 2층이 two base 6개의 호실, 원룸 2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8개의 호실입니다. 가운데 엘리베이터 있고요. 자, 이렇게 2층입니다. 호실이 많은 만큼 또 복도가 깁니다. 자, 여기서 오늘 two base 샘플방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two base 내부입니다. 자, 왼쪽에 세탁기 보이고 있고요. 싱크대. 자, 오른쪽에 화장실 있고요. 들어왔던 신발장 보이고 있고요. 이쪽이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분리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옵션, 예, 제가 볼 때는 풀옵션 구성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 건조기, 자, 건조기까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자, 이렇게 내부입니다. 이쪽이 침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에어컨 있고요. 여기는 해가 잘 드는 남향의 방입니다. 남향 방향. 자, 두 베이스 내부입니다. 네, 다시 복도로 나가겠습니다. 네, 다시 2층 복도로 나왔고요. 2층과 3층은 호실 구성이 동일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도 3층도 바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3층으로 갑니다. 네, 3층입니다. 네, 3층도 2층과 동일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원룸이 2개 호실이고요. 투베이스가 6개 호실, 그래서 총 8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베이스 6개, 원룸 2개. 복도가 깁니다. 자, 네, 복도의 모습입니다. 네, 3층까지 보여드렸고요. 마지막 4층에 주인 세대와 임대세대 있는데 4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자, 오른쪽에 주인 세대가 보이고 있고요. 왼쪽으로 임대세대 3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4층에는 투베이스 3개 호실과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인 세대 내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인 세대 전시 공간이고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고요. 그리고 중문, 예, 삼연동 도어고요. 자, 바로 들어왔습니다. 제일 먼저 거실부터 가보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주인세대 거실. 네, 이렇게 저쪽으로는 주방 공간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서 바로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외부 테라스 공간 나가보겠습니다. 외부 테라스 공간. 자, 여기서 나가면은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자, 전면에는 이제 강화유리로 되어 있고요. 자, 주변 주인 세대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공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테라스에서 외부를 좀 보고 있습니다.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주인 세대로 들어왔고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천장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천장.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 예, 다용도실이고요. 여기는 주방 공간. 자, 여기가 냉장고가 나중에 비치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븐도 보이고 있고요. 요즘엔 식기세척기가 기본인 것 같습니다. 다 설치되어 있고요. 인덕션 있고요. 네, 주방에서 거실 쪽 이렇게 바라봅니다. 자, 싱크대 보여드리고요. 자, 이제부터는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출입문에서요, 왼쪽, 그리고 좀 더 안에 들어가서 또 방 하나, 그리고 출입문에서 이쪽 방향입니다. 이쪽 방에 공용 욕실 공간이 있는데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 네, 안방입니다. 제일 큰 방. 창이 남향으로 되어 있는 창입니다. 네, 햇볕이 채광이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 옷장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큰 방 전용 욕실 공간, 네, 욕실 공간이십니다. 자, 여기가 큰 방 전용 공간입니다. 다음에는 마주보고 있는 방으로 가겠습니다. 네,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 공간이고요. 자, 여기 작은 방에서도 외부로 베란다 공간도 있습니다. 네, 크진 않지만은 작은 베란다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하나 보여드리고요. 여기도 작은 방. 네.
자, 여기 이렇게 작은 방 보여드리고요. 주인 세대의 마지막 공용 욕실 공간. 네. 공용 욕실 공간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인 세대는 방이 총 3칸입니다. 거실, 주방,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있고, 그리고 주인 세대 거실 쪽과 연결되어 있는 외부 베란다, 테라스 공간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내부 구성은 이 정도고요. 제가 옥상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올라가면은 추가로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거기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주인세대 외부로 나가겠습니다. 네, 다시 주인세대 외부로 나왔고요. 주인세대 전실 공간이 보이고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왔는데요. 옥상에 보면은 왼쪽하고 오른쪽에 두 개의 공간이 있는데요. 자, 왼쪽에 이쪽 옥상 공간. 자, 이렇게 옥상 공간 이쪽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서 저기 가로수로 차들이 잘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 바로 보이고 있을 거예요. 그만큼 가깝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큰 빌딩들이 보이는데요. 저기는 복대 사거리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상권이 있는 복대 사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기서 포스코건설 아파트 보이고 있고요. 저 너머로 산업단지, 청주 산업단지가 현재 위치에서 차량으로 약 3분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주 산업단지도 가까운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임대 수요가 청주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이 오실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반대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여기도 방 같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방으로 쓰기보다는 어떤 주인 세대만의 특별한 뭐 작업 공간을 쓰셔도 되는 공간입니다. 일종의 서비스 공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주인 세대 전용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이쪽에도 이런 옥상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런 공간도 있고요. 자, 여기는 주인 세대의 층고를 높이기 위한 공간, 턱이 있죠.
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 보면은 남서쪽 방향으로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아파트 단지 너머로 시외버스 청주 가경 터미널이 있습니다. 가경 터미널도 현재 위치에서 자동차 차량으로 약 5분 이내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내역 설명드리고 영상 종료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 4층 상가주택입니다. 대지 120평이고요. 연면적 222평입니다. 실평수는 280평 정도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일단은 건축물상 222평, 외벽 대리석과 벽돌로 되어 있고요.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4층 건물이고요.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주차는 총 8대 주차 가능하고요. 사용 승인일 2023년도 2월 7일. 각 층별 건물 구성 1층에 상가 하나하고요. 임대세대 two base 3개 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은 two base 6개 호실과 원룸 2개 호실, 3층도 two base 6개 호실과 원룸 2개 호실, 4층은 two base 3개 호실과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two base 구성이 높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구성이 상가 하나와 원룸 4개 호실, two base 18개 호실, 주인세대 1개 호실, 그래서 상가 하나와 총 23개 호실로 구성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 26억입니다. 기존의 28억에서 2억이 인하되어 26억이 되었는데요. 26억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임대보증금 9억 4,700만원, 월세는 1,110만원, 융자 8억 6천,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680만원, 실투자 금액은 7억 9,300만원, 수익률은 10.3%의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절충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시면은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신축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현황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로수로 도보 1분이고요. 그리고 복대사거리 도보 2분입니다. 상권 형성이 잘 되어 있는 복대사거리, 그리고 산업단지가 현재 위치에서 자동차로 3분 이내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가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시외버스터미널 자동차 5분 이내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경동 시외버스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 말씀드리는 겁니다. GLCT, 청주의 GLCT 생활권이 자동차 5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LCT에는 각종 상권 형성과 현대백화점, 롯데아울렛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편의시설이 풍부한 위치에 GLCT 생활권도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큰 대로변과 도보 1분 이내 안쪽에 위치해 있는 신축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